안녕하세요. 오늘은 밥도둑계의 핵인싸, 곤드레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곤드레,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 아닌가요? 곤드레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곤드레는 산과 들에서 자라는 곤드레 나무를 말해. 강원도에서는 고려 엉겅퀴라고도 불린다는데 이름부터 뭔가 남달라 보이네요. 곤드레는 억센 잎 때문에 옛날엔 소가 잘 안 먹어서 소밥이라고도 불렸다는데, 하지만 곤드레는 알고 보면 우리 몸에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곤드레의 놀라운 효능을 살펴보면 첫째는 항산화 효과입니다. 곤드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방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나이 들면서 피부 탄력성이 떨어지는데 여기에는 곤드레가 추천 식품입니다. 두 번째는 혈액 건강입니다. 곤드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을 맑게 해줘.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니 완전 효자 식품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풍부한 영양인데요. 단백질, 칼슘, 비타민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 특히 칼슘은 뼈 건강에 좋고 비타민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변비 탈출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 쾌변은 덤이고 곤드레밥 먹고 시원하게 쾌변을 볼 수 있다면 일상이 기쁜 일 아닌가요? 곤드레 맛있게 먹는 법은 곤드레는 밥, 국, 찌개, 나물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어. 특히 곤드레밥은 곤드레 특유의 향긋함과 톡톡 터지는 밥알의 조화가 환상적이지. 된장찌개에 넣으면 구수한 풍미가 더해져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오늘 곤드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곤드레 정말 매력 넘치는 식품입니다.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곤드레. 오늘 저녁 밥상에 곤드레밥 어떠신가요? 백 세 시대 건강하게 준비하자고요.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